혹시 올가을 스트레스를 확 날려줄 화끈한 미식여행 계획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정답은 바로 짬뽕의 도시 군산입니다. 군산은 인구 대비 무려 181곳의 중국집이 성업 중일 정도로 짬뽕 파워가 대단한데요. 짬뽕의 원조는 1960년대 중국 산둥성 지역의 초마면에서 유래되었는데, 항구 도시 군산의 신선한 해산물과 전라도 특유의 화끈한 손맛이 만나 지금의 개운하고 얼큰한 군산 짬뽕으로 발전했다고 합니다. 이 독보적인 미식 문화를 집대성한 제4회 2025 군산 짬뽕 페스티벌이 오는 10월 9일 목요일부터 12일 일요일까지 4일간 군산 백년광장 일원에서 열립니다. 올해 축제의 가장 큰 하이라이트는 바로 0.5인분 시식 제도입니다. 이제 평소처럼 한 그릇만 먹고 아쉬워할 필요 없이 다양한 짬뽕 맛집의 메뉴를 부담 없이 반 그릇 단위로 맛볼 수 있습니다. 미식가분들에게는 최고의 기회가 되겠죠? 축제장에는 해물짬뽕, 고기짬뽕, 이색짬뽕을 즐길 수 있는 테마형 먹거리존은 물론 저녁 6시부터 9시까지는 재즈 공연과 함께 짬뽕을 즐기는 짬뽕 레스토랑 같은 프리미엄 프로그램도 운영됩니다. 또 하나의 꿀팁! 이 축제는 군산의 대표 축제인 군산시간여행축제와 같은 기간, 같은 공간에서 연계 개최됩니다. 짬뽕 미식과 근대 문화유산 탐방을 1박 2일 완벽 코스로 함께 즐길 수 있다는 거죠. 복성루 빈해원 같은 유명 짬뽕 맛집과 경암동철길마을, 은파호수공원 같은 군산 가볼만한 곳도 꼭 함께 둘러보세요. 두 개의 대형 축제가 동시에 열리니 혼잡을 피하고 싶다면 축제장에서 운행하는 셔틀버스를 적극 활용하는 것이 좋다는 점도 기억해 주시고요. 올가을 역사와 문화, 그리고 얼큰하고 개운한 짬뽕의 매력을 오감으로 즐기는 종합 미식관광축제 군산짬뽕 페스티벌에서 풍성한 가을 여행을 경험해보세요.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중장년층을 위한 실속 정보백서, 지금 바로 인터넷 검색창에 알잘의정석을 입력해보세요.